여러분, 이런 사람들 뭐 여러분 다 알고 있죠? 이게 뭐예요? 이게 행운이고 이게 선천적으로 받고 태어난 거죠. 이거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이길 방법이 없어요. 이기려고 하지도 말고요. 예, 그럴 필요도 없고요. 제 친구, 예, 맨날 형편없이 그냥 술 먹고 맨날 그렇게 해도 패스트푸드 먹고 막 이렇게 해도 저보다 더 건강해. 왜 그러겠습니까? 그렇게 사는 게 건강의 비법이기 때문에 그럴 리는 없겠죠. 예, 그럴 리는 없습니다. 그렇죠? 예. 그렇게 된 이유는 뭐냐면 선천적으로 건강한 몸을 받고 태어난 거죠. 만약에 그런 사람이 저같이 살았다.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면 신체 나이 15살은 나와요. 15살 아래로 나와요. 그럴 정도를 꺼난 거죠. 그런데 워낙 건강하게 태어났으니까 막 멋대로 해도 신체 나이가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을 뛰어넘을 방법이 없습니다. 열심히 노력해서 10년에 걸쳐서 10억 만들어도 한 방에 누가 주면 끝나는 게임입니다. 옆집 아줌마, 뒷집 아저씨, 예, 다 마찬가지입니다. 운 좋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 확률 몇 프로일 것 같습니까? 예. 제가 정확하게 측정은 안 해봤습니다만은 여러 가지 역사적 사실과 부의 분포도를 봤을 때 그렇게 운 좋아서 모든 일이 되는 사람들, 예, 확률 2% 정도 됩니다. 2% 정도 됩니다. 2%. 다시 말해서 98%는 아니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 근데 2%가 왜 이렇게 내 눈에 잘 띄는 거야 생각이 들잖아요. 그렇죠? 예. 2% 눈에 잘 띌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 2%라도 일단 너무 배 아픈 일이고 놀라운 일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인구 5천만인데, 예, 5인에 1명이라고 치고 그냥 한 가구가, 예, 그러면 천만에 2%라고 한번 해보세요. 몇 명입니까? 천만에 2%면 20만 명입니다. 20만 명. 그렇죠? 20만 명. 여러분, 코로나 지금 누적 확진자가 몇 명인 줄 아세요? 코로나 누적 확진자가 2만 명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주변에 한번 얘기 한번 들어보세요. 코로나 확진자 주변에서 봤다, 못 봤다, 누가 더 많습니까? 네. 이제는 코로나 확진자가 내 주변에 있었다라는 얘기를 듣는 것이 너무 일반화되었습니다. 근데 그게 단 2만 명. 누적으로 단 2만 명만 돼도, 예, 그게 그 2만 명이라는 건 뭐예요? 그러면은 따지면은 몇 프로입니까? 우리 5천만에 따지면은 2만 명이면 몇 프로예요?
0.05%도 안 됩니다. 예. 0.05%도 안 돼도 우리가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일이고 이게 소문에 소문이 나는 그런 일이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예. 내 주변에 다 코로나 걸린 사람들 다 있어 라는 말이 돌게 되는 거예요. 예. 여러분, 전화 한 통화에 10억 벌었다. 예. 이게 얼마나 이야기거리가 됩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배 아픔을 살만한 얘기입니까? 예. 그럼 자꾸 회자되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많게 느껴지는 것 뿐입니다. 실제로는 확률적으로는 단 2%밖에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98%에 속할 가능성이 높죠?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공부하고 노력하고 건강관리하고 이러셔야지 많이 많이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예. 그 2%가 너무 자극적인 일들이라서 회자가 돼서 그런 거일 뿐이고, 그 2%라고 하더라도 그 숫자 자체는 따지고 보면 많기 때문에 그렇게 보이는 것 뿐이라 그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런 얘기가 있어요. 미인들은 다 강남역에 간다고 그래요. 미인들은 다 강남역에 모여 있다고 그래요. 예. 특히 강남역 잘 안 왔던 사람들이 어느 날 갑자기 강남역 오잖아요. 그러면 다 미인들은 다 여기 모여 있다 막 이런 소리 많이 해요. 예. 뭐 미인들은 뭐 사람에 따라 다 틀리니까요, 기준이. 본인이 보기에 미인들은, 근데 어쨌든 똑같아요. 본인이 보기에 미인이라는 거는 제가 볼 때는 그래요. 뭐 다 이것도 확인해 본 건 아닙니다만은 한 10%쯤 되지 않을까 싶어요. 자기가 본인이 보는 미인의 수준이라는 건 10명의 여자를 보면 그 중에 한 명 예쁘다고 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제 생각에는. 그런데 정말 미인들만 다 강남에 모이는 걸까요? 예. 아니죠? 예. 제가 한번 테스트 해봤어요. <laughs> 제가 아까 말했잖아요. 10명에 1명이라고 생각한다고 그랬잖아요. 예, 제가 어느 날 강남역에서 너무 미인들이 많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와, 진짜 오늘 무슨 날이야? 막 웬일이야? 막 이랬어요. 이러다가 순간적으로 확률이 생각나서 한번 세봤어요. 주변 사람들을 쭉 다. 몇 명당 한 명으로 미인 있나 한번 세봤어요. 아, 역시 10%더라고요. 예. 10명당 한 명 있는 거예요. 다만 왜 많게 느끼는 겁니까? 강남역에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 수가 많으니까 그렇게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부동산 해가지고 왜 성공한 사람들이 이렇게 많아 보입니까? 예. 그건 모두 다 부동산을 하니까 그렇죠. 5천만 인구가 다 부동산을 하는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다 집은 필요하니까. 그러니까 거기 1%만 해도 몇 명입니까? 5천만의 1%라고만 해도 50만 명 아닙니까? 그렇죠. 당연히 눈에 많이 띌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나 확률을 생각하셔라, 그런 얘기예요. 여러분들은 웬만해서는 2%에 낄 가능성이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미안하지만 98%일 가능성이 훨씬 더 높다. 그러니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해야 됩니까? 당연히 98%라는 걸 그냥 받아들이고 여러분들 열심히 해서 10년 동안 그런 자산 만들고 열심히 해서 몇 살이라도 어린 건강한 몸 만드시고 이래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여러분의 기준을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서 다른 거잖아요. 근데 그 기준을 어쩌다 되는 특별한 사람들 2%의 기준에다 두고서 여러분들이 있으니까 가끔씩 좌절감이 느껴지는 거예요. 그런 좌절감이 느껴질 때마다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네. 아, 확률을 생각해보자. 저런 사람은 2%에 속하는 사람일 뿐이다. 네. 이걸 여러분이 잘 기억하시고 기준을 절대 2%가 될 수 있는 것에 여러분의 기준을 놓지 마시고 98%에 해당되는 사람들에게 기준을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매일 술 마시고 매일 과식하고 매일 정크푸드 먹고 운동하지 않고 이런 사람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 그런 사람은 2%가 아니라면 반드시 병에 걸립니다. 반드시 본인의 실제 나이보다 신체 나이가 더 많이 들었습니다. 그렇죠? 예. 공부하지 않고 뭔가 이런 재테크에 대한 것들, 투자에 대한 것들 하나하나 체크하려고 하지 않고, 노력하지 않고 정보를 듣거나 이런 것에 게으르고 이런 사람들 어떻게 되겠습니까? 2%가 아니라면 그런 사람들은 점점 점점 가난해지고 점점 점점 미래가 힘들어지는 그런 삶을 삽니다. 예, 그게 정석입니다. 예, 그러니 여러분 98%에 속하시는 여러분들 저와 함께 98%의 정석다운 길을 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영상이 나빴다면 싫어요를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들의 의견과 응원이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